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퍼 히어로 홀릭 TV의 라비입니다. 오늘의 위탁 리뷰는 울트라맨 오브 속에서 등장했었던 쿠레나이 가이의 악기 오브니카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본 제품은 카오스키라님께서 위탁해주신 제품임을 알려드리며 본격적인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품을 살펴보기 전에 박스 아트부터 간단하게 살펴보고 갑시다. 박스 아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플하고 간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전면부에는 이렇게 오브니카라는 이름과 함께 오브니카의 전면부가 보여지고 있고요. 위를 보더라도 아래를 보더라도 옆면을 보더라도 똑같이 오브니카의 이름만이 적혀있을 뿐이죠. 그리고 뒷면에도 따로 설명되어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바로 제품을 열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열어서 보게 되면 이렇게 오브니카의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어, 오브니카, 네, 악기입니다. 하모니카 형태의 악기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얼핏 보면 그냥 하모니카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쿠레나이 가이라는 주인공의 고향 땅에 있는 전용 악기로서 예, 불리고 있습니다. 일단 오브니카의 윗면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음색을 나타나게 해줄 수 있는 구멍들이 보여지고 있고요. 대신 이제 이것 같은 경우에는 이 구멍을 통해서 음색을 내는 게 아니라 따로 버튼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은 일반적인 악기와 다룰 수 없다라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오브니카의 윗면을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앤티크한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오브니카의 겉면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살짝살짝 웨더링 같이 되게 뭐랄까 쓸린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만큼 뭐랄까 앤티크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윗면을 보더라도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도색이 까져 있는 형태로 도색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옆면을 돌려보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스크래치가 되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가이와 함께했던 몇백 년의 세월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쪽이 오브니카의 음색들을 발산하는 곳이라고 부를 수도 있겠죠. 오브니카의 케이스 뒷부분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탈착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 케이스를 이렇게 탈착을 시켜주게 되면은 내부에는 엘알 사십사의 건전지가 두 개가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 상단부에는 이렇게 전원 버튼이 존재하고 있죠. 그리고 오브니카에는 이렇게 가죽끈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가죽끈 같은 경우에는 원래 원작에서는 이런 식으로 묶어서 네, 이런 식으로 묶여 있었던 가죽끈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 가죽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뉴얼에서 지정하고 있는 묶음 방식으로 하게 된다면 원작과 동일하게 묶을 수 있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만약에 오브니카를 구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있는 매뉴얼을 따라서 끈을 묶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번 리뷰에서 따로 이 끈을 묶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까지 오브니카의 전면적인 외형을 살펴봤고요. 그리고 이제 특징 기믹을 살펴봐야겠죠. 어, 특징 기믹이라 한다면 역시 대사 수록과 울트라맨 오브 속에서 등장했던 주인공 쿠레나이 가이가 불러왔던 고향의 곡을 들을 수가 있겠습니다. 해당 사운드를 들을 수 있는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네 개의 버튼이 있겠지만 이쪽 앞쪽에 있는 두 개의 버튼은 일반적인 장식이고요. 이 뒤쪽에 있는 버튼 두 개를 통해서 사운드가 발현이 됩니다. 역시 첫 번째 사운드는 그 멜로디를 들어봐야겠죠. 울트라맨 오브 속에서 등장했던 주인공 가이가 정말 많이 불렀던 그 멜로디였죠. 사실상 울트라맨 오브 속에서의 이 멜로디를 한다면은 정말 시그니처 곡과 같은 느낌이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오프닝보다는 이쪽 멜로디를 조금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되게 뭐랄까 가이의 느낌을 잘 나타내 주었던 그런 조금 쓸쓸하면서도 슬픈 그런 멜로디였다는 느낌이었기 때문에 쿠레나이 가이라는 캐릭터의 매력을 조금 더 많이 어필해 주었던 멜로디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내장되어 있는 수록 사운드가 서른세 가지 정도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전부 작중 내에서 쿠레나이 가이가 했던 대사들이고요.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쿠레나이 가이를 한번 떠올려 보도록 합시다.
悪い、ちょっと乗せてもらった。世話になったな。俺の名はオーブ。闇を照らして悪を打つ。どうせ地球は丸いんだ。またそのうちどっかで会えるだろう。あばよ。一つだけ教えてやる。俺の名はガイ。紅ガイ。待ってろ魔王獣。今度の俺はちょっと違うぜ。光を超えて闇を切る。紅に燃えるぜ。過去は変えられないけど未来は変えられる。あんたが夢に見た運命なんて俺が変えてやる。大丈夫だ。俺がナオミを助ける。その曲、知ってんのか？言いたいことはそれだけか。お前が何を企もうと、俺は人間を守り抜く。大事な人だった。助けられなかった。俺を助けてくれたのに。俺は。これは俺のふるさとの曲なんだ。これを持っていてくれ。俺は必ず帰ってくる。ナターシャ、なぜここに。早く逃げろ、ナターシャ。俺には何も見えない。己の心も、守るべき未来も。ナオミ、すまない。俺のせいでまた巻き込んじまった。大切なマトリョーシカもこの通りだ。これ以上大切なものを傷つけたくないのに。俺といるとみんな不幸になる。ナターシャ、君はあの爆発に巻き込まれ死んだんじゃ。ナオミはナターシャの子孫。ナターシャ、君はあの惨劇を生き抜いて命をつないでいたのか。ありがとう。ナオミ、頼みがある。今のメロディー、今度オーブが現れたら歌ってやってくれないか。オーブを救ってやってほしい。ナオミ、これを持っていてくれ。俺は必ず帰ってくる。俺はもう闇を恐れない。ナオミのくれた勇気で闇を抱きしめてみせる。闇を抱いて光となる。己を信じる勇気、それが力になる。これが本当の俺だ。俺の名はオーブ、ウルトラマンオーブ。君のつないだ命はひゃくねんごの未来を生きている。ナターシャ、安心してくれ。これから先の未来も俺はずっと守り続ける。この星に命が続く限り。太陽は沈んだら見えなくなる。でもね、見えないだけで地平線の向こうではずっと輝いているんだよ。見えないところで輝いている光もある。ヒーローなんてのはそんなもんなんだよ。いつかわかるさ、キャサリン。勝手なこと言うな。誰の心にも闇はある。闇があるからこそ光もある。闇を抱えてない人間に世界を照らすことはできない。銀河の光が我を呼ぶ。誰かを守りたいと思う心は俺に限界を超えた力を与えてくれる。お前が捨てた力だ。闇は永遠じゃない。唯一永遠なもの、それは愛だ。この宇宙を回すもの、それは愛なんだ。暗闇の中に瞬いている希望の光だ。ウルトラマンさん、ティガさん、光の力お返ししまーす。バカ言うなよ。俺は銀河の流れ星だぜ。愛してくれてありがとう。
이렇게까지 해서 총 서른네 개의 사운드를 들어봤는데 어, 마지막에 들어가 있던 사랑해줘서 고마워라는 보이스는 스페셜 보이스로서 울트라맨 오브를 기억하고 있는 모든 팬분들에게 보내는 그런 메시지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카오스키라님께서 맡겨주신 오브니카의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울트라맨 오브라는 작품 속에서 잊지 못할 멜로디를 이렇게 직접 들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그 가치를 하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시대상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했던 마초남 쿠레나이 가이에게 오브니카의 멜로디가 있음으로써 색다른 매력을 보여주기도 했고, 무엇보다도 오브라는 작품을 생각나게 하는 멜로디이기 때문에 또다시 정주행하고 싶어지는 마음만 생겨나네요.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